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꾼들 간단하게 나눠주시고, 뭐 지금까지는 여러분들 똑같죠? 저도 지금까지는 이영호랑 똑같아요. 네, 저도 지금까지는 이영호랑 똑같습니다. 그 이후에 달라지는 거지. 에스씨브이 아다다닥
Not enough minerals.
에스씨브이 찍어주시면서 아까랑 기본적으로 똑같습니다. 네, 솔직히 여러분들 에이피엠 빨라질 필요 없습니다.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들. 에이피엠 빨라봤자 뭐합니까? 쓸데도 없는 거. 그렇게 여러분들 소닉님을 그렇게 까면서 에이피엠 빠르는데 게임 존나 못하네 까면서 여러분들도 에이피엠 빨라지고 싶어요? 에이피엠 빨라지면 좋은 게 아니라 더 까요. 야, 생각을 해봐. 게임도 못하는데 에이피엠 빨라. 그러면 뭐야 이 새끼 존나 헛소리하나 보네 이 생각한단 말이야. 더 안 좋은 거야. 일단 아홉 마리까지 찍고 여덟 마리째 나온 에스씨브이로 supply depot를 지어주십니다. 픽스타리그님 짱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별풍선 쏘지 마세요. 강의방송할 때 읽기 귀찮으니까. 그렇다고 여러분들 별풍선 싫어한다고 오해하시면 안됩니다. 끝나고 쏘세요. 끝나고. 끝나고 쏘세요. 아, 이거 유도하면 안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운영자님 죄송합니다. 우-, 유도 안 하겠습니다. 그냥 강의방송 때 방해가 되니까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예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러면서 에스씨브이 열한 마리까지 찍으면서 열한 마리까지 찍으면서 돈이 이제 이백 쪽 넘어갔을 때 barrack이랑 가스랑 십일, 십일, 십일 barrack 십일 가스죠.
Not enough minerals.
기본적으로 십일 barrack 십일 가스. 언덕 탱크 더블 할 때는 십이, 십이가 좋고 압박 갈 때는 십일, 십일이 좋고 그런 거입니다. 활성훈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에스씨브이 계속 꾸준히 찍어주시면서 일단 열다섯 마리까지 찍어야 되거든요. 대신에 열두 마리째 나온 에스씨브이로 다섯 시 쪽에다가 일단 일꾼 보내주면서 다시 쪽으로 일꾼 보내주면서 가스 완성되면 딱딱 넣어주시고 서치, 빠른 서치. 그러면서 일꾼 열다섯 마리까지 찍어줍니다. 열다섯 마리까지 찍어주시면서 이제 barrack이 완성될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커피라도 한잔 마시면서. 네. 근데 팔십팔 되면 빼고 factory 찍을 준비. 한 마리 더 빼고 barrack이 완성되면 factory 찍고 marine 찍고 그 다음에 barrack 완성시킨 에스씨브이로 와가지고 이렇다는 건 가로라는 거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토스가 이렇게 서치가 빠를 리가 없거든. 일단 십육 대 떠, 이제 십육 대 서플도 지어주고 가스는 한 마리로 캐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가스 조절할 거기 때문에. 내 생각엔 대각이네. 어, 내 생각엔 대각이야. 이게 여러분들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머리를 쓰셔야 돼요, 게임할 때. 왜냐하면 세로로 갔는데 세로에서 안 만났어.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러면 열한 시나 일곱 시라는 거 아니야? 하지만 서치가 생각보다 늦었어. 그러면 일곱 시일 가능성이 많다는 거지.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래, 일곱 시잖아요. 봐봐요. 이런 식으로 맞추는 거예요. 방풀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면 방풀이겠지만 비제이가 하면 센스기 때문에.
대각선이면 일단 선벌처 찍으면서 언덕 더블 할 거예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러분들이 하면 방풀, 우리가 하면 센스. 일단 일꾼들 marine들 네 마리까지 찍읍시다. 왜냐하면 marine들 네 마리까지만 찍어, 찍어도 상관없어요. 네 마리까지만 찍으시면서 최대한 정찰 늦게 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서 언덕, 언덕에 이제 command 지어줄 준비하시고 add-on 달아주면서 탱크 찍을 준비. 그러면서 앞마당 쪽에 probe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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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be를 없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 있네. 끊어주시면 이제 이 사람은 쫄 수밖에 없습니다. 어, 뭐야, vulture야 이러면서 안전빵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건 압박용입니다. 흔한 압박용. 그러면서 이제 add-on이 달리면 바로 탱크를 찍어주시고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dragoon이 있는지 없는지, 앞마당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만 이런 식으로 유도, 유혹하는 거죠? 유혹하는 거. 헤헤 헤헤. 에스씨브이 꾸준히 찍어주시면서 supply depot 아홉 시 쪽으로 갑시다. 아홉 시 쪽으로. 그러면서 이때, 이때부터 에스씨브이 쉴 거예요. 타이밍 갈 거기 때문에 탱크 두 번째 나왔을 때 에스씨브이 쉬면서 factory 두 번째까지 지어줄 준비를 합니다. 이거 앞마당 보는 거랑 안 보는 거랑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 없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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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이, 피 못 봤어! 괜찮습니다. 배제하면 돼요, 여러분들.
Not enough minerals.
어차피 뭐 이게 막 프로리그 스타리그도 아니고 그냥 배제하면 되지. 못 보면. 뭐 프로리그나 스타리그면 어, 피 몇이지? 어, dark 아니야? 어, reaver 아니야? turret 찍고 아카데미 찍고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건 그냥 일종의 배틀넷이기 때문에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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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종의 배틀넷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진지할 필요 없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진영화도 아니고. 그러면서 이제 에스씨브이들 찍어주시면서 탱크들 쉬지 않게 다당당당당.
Not enough minerals.
그 다음에 추가 marine marine 한 마리만 더 찍자. 추가 marine 한 마리만 더 찍고, 이제 이건 repair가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앞마당 쪽에 일꾼 여덟 마리, 일곱 마리, 일곱 마리 일곱 마리 보내주시고 퉁 퉁퉁잼. 지금 repair 해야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퉁. 괜찮습니다. 이득이에요. 이득이에요. 괜찮아요. 어차피 우리 타이밍이거든요. 이득입니다. 탱크 한 마리 잡고 등가교환이라는 거예요. 등가교환. 이게 이게 바로 등가교환이라는 거예요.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다. 강철의 연금술사 못 봤어? 그래서 배러 갑시다. 타이밍.
Research complete.
Yes, sir. Yes, sir. Yes, sir.
All right, bring it on. Identify target. What do you want?
Not enough minerals.
Factory 지어주시면서 세 개까지 늘리면서 에스씨비, 에스씨비 siege mode up 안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컨트롤 발이 되니까 여러분들 자신만의 컨트롤에 자부심을 가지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영호처럼 컨트롤할 수 있어요. 상대가 뭐 김택용도 아니고 그 신정영 눈선 보지 않았습니까? 신단장이구나. 상대가 김택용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컨트롤만 잘해주게 되면은 아주 간단하게 뚫을 수가 있기 때문에 mine 받고 zealot부터 제거. 그러면서 폭사 나가는 거 빼고 이런 식으로 살짝 비켜나가면서 마인잼, 마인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면서 리버잼, 굼벵이잼, 헛! 그러면서 엠비까지 지어야겠죠. 엣! 일꾼 잡기, 일꾼 잡기, 일꾼 잡기, 일꾼 잡기.
Upgrade complete.
Siege mode up까지. 그러면서 에스씨비는, S, 아, 에스씨비는 꾸준히 찍어주셔야 됩니다. 달려들자! Reaver 잡자! 잡자! 하! 아, 잡았어. 언덕 생각이! 그러면서 Vulture. 아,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컨트롤에 자부심을 가지세요. 자신감이에요, 자신감. 뭐든지 자신감. 여러분들 여자들한테 고백할 때도 자신감. 어, 용기가 중요한 거예요, 용기가. 근데 여러분들 아무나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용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여자 꼬실 때는 얼굴이 중요한 게, 얼굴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laughs> 예를 들어서 말해준 거고, 제 말 들었다고 아, 오늘 고백해야지 이러면 안 됩니다.